형 닦아라.
와, 이렇게 들어. 하나는 졌지만 라이브를 켰습니다. 어머나. 네, 저도 사랑해요. 안녕하십니까.
너 이거지?
살짝 울 뻔했지만 울진 않았고요. 아유, 씨. 지금 심기가 불편하시가지고 그래도 얼마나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나만 만족하는 것 같은데 같이 계신 분들은 별로 만족하지 못하시는 것 같은데.
너 야구 원래 좋아했냐?
봐요.
보긴 봐. 1년에 몇 경기 봐?
나는 그 보고 싶은 거 봐요. 막
난 진짜 125경기는 봐.
형처럼 형이랑 상규처럼 네 경기를 술자리에서 형이랑 상규랑 술 먹고 항상 보잖아.
그 정도는 봐야지.
어쩔 수 없이.
형 지금 심기가 불편해서 카메라 좀 거부 중이에요. 가시.
아니, 니께 약간 더 이 렌즈가 잘 보이는 것 같아.
난 아이폰이거든.
그러니까 신기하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잠바 형 거예요. 저는 이거 못 샀는데 어떻게 잘 샀더라고요, 형은 이거를.
아, 저는 그때 애국가에
아,
받았어요.
좋겠다.
미리 얘기했으면 챙겨줬을 텐데.
상규님도 꼭 야구장에서 야구 저도 하고 싶은데 조금 인지도가 조금 더 쌓이면은.
아니, 할 수 있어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할 수 있어요.
네. 내가 시구는 다른 건 몰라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너무 속상해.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형은 어려 보인대.
그래도 오늘 9회 초에 강경학 선수가
맞아, 그 감동적이었지.
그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2루타 날려줬을 때 한화이글스의 팀 컬러가 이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야구, 진돗개 야구,
그렇죠? 그렇지.
한번 물면 놓지 않는 야구.
그렇지. 그렇지. 나는 그걸로 약간 그 포스트 시즌에 진출을 못한 거지 지금. 지금 준 플레이오프지?
아니, 포스트 시즌은 포스트 시즌이고 이게 플레이오프.
아, 플레이오프. 그냥 그 강경하게 안타 한 방으로 좀 나는 어느 정도 좀 위로가 좀 된 것 같아.
네, 저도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8회 말에 그 임병욱 선수한테 아 진짜, 진짜 짜증났어.
자꾸 열받는 거 생각해서 뭐해.
하지만 뭐 최선을 다한 선수들 및 코칭 스태프 여러분께 우리 박수를 보내줘야 되지 않을까요? 짜짜짜. 너 손 되게 크다.
나 손 크지? 손이 이렇게 작았나?
응.
아, 이거 참.
야야야.
아, 이거 뻑큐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예, 예. 이게 아침에 비몽사몽으로 그 면도기랑 칫솔이랑 같은 컵에 꽂아놓고 쓰는데 잠결에 칫솔인 줄 알고 면도기를 확 잡아가지고.
저는 한국 타이어 써요. 넥센 안 써요.
넥센 타이어 별로 안 좋아.
아니, 별로 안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넥센 타이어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데 넥센 타이어 안 써요.
나도 안 써.
앞으로도 안 쓸 거고.
안 쓸 거야.
무조건 한국 타이어 쓸 겁니다.
맞습니다.
아무튼 뭐
아, 그래도 정말 너무 진짜 너무 잘한 것 같아요, 한화.
너 얼굴 잘리잖아.
네, 네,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정말 정말 만년 하위팀이었는데 이번에 그래도 그니까 11년 만에 가을 야구도 하고 정말 정말 아, 좋아요.
11년 만에. 조금 아쉽긴 한데 뭐, 네, 그래도 내년에 우승하겠죠?
그건 잘 모르겠지만 매년 <laughs> 이렇게 오늘 경기처럼 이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런 모습만 보여준다면, 그런 경기만 보여준다면 앞으로 평생 동안 한화 팬 합니다.
아, 맞아. 진돗개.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안 해도 평생 한화 팬 하지 않을까요, 솔직히?
그렇긴 하지.
팀을 갈아탈 수가 없어요.
맞아.
야구는.
내가 진짜 노력 많이 해봤거든. 안 돼, 안 돼.
안 돼.
그게 안 되더라고.
절대 안 돼요.
안 돼.
11년 동안 진짜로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올해 이렇게 열심히 해준 이글스,
그러니까. 파이팅.
그리고 오늘 힘을 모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니요. 어, 중은 400g이고 그람수대로 나오는 거라 소는 300g.
음식 나왔다.
어, 뭐야.
네. 정확하게. 아, 그 번호 보고 가세요. 번호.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음식도 나왔으니까.
2345. 아,
그쵸, 너무
네.
아니, 터치를 하셔야
길게는 못할 것 같고, 이제
네.
돼, 일단.
인사드리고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또 내년 한화 야구를 또 기대하며.
사실 승리하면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뭔가 좀 같이 힘을 모아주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드리고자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식사를 안 하면 조금 남아주면 식사들 하고.
저 오늘 이렇게 빵실하죠?
살 좀 쪘네.
다시 빼야지.
난 안 찌던데, 살이. 아무튼, 그러면은, 자, 저기, 저녁 시간 오늘 하루 잘 마무리 하시고, 예.
할 수 있는 볶음이나 때문에
저희도 식사를 좀 하러 가겠습니다.
이글스 forever.
볶음이 더 양이 많아.
파이팅!
박상규 forever.
네, 이렇게 보면 소태시키면 차라리 양념 해서 먹는 게 더 낫고, 숯불에 하면은 조금 더 남겨고 또 시켜야 되고.
파이팅!
그냥 이렇게 나중에는.